삐걱러너 정허니 런닝 육십칠 일차 오늘 삼십 킬로미터 도전하는 중이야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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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다 보니 어느새 이십 킬로미터 완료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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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십이 킬로미터 완료. 어, 이거 뭐야? 아, 힘들어. 아니야. 뛰어 뛰어 뛰어. 이십오 킬로미터 완료. 고비 고비 고비. 아니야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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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십칠 킬로미터 완료. 말이 안 나와. 근데 뛰어 뛰어 뛰어. 이십팔 킬로미터 완료. 온몸을 뒤지게 두들겨 맞은 것 같아. 아니야, 괜찮아. 뛰어 뛰어 뛰어. 이십구 킬로미터 완료. 이런 곽 욕이 자꾸 나와. 아니야, 난 욕 못해. 아니, 안해. 참아. 뛰어 뛰어 뛰어. 삼십 킬로미터 완료했어.